안녕하세요, 황지민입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과도한 학원 스케줄이 건강에 해롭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전 학원을 좋아해요. 근데 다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. 저는 세바시 캠프에 와서 학원에 빠지게 되었습니다. 솔직히 굉장히 기뻤습니다. 하지만 오늘 아침에 밥 먹을 때 보강이라는 단어가 생각이 났습니다. 보강하면 머리가 굉장히 아프죠? 저는 정말 싫습니다. 보강이라는 그 단어. 학원은 건강에 해롭지만 모든 학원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. 과도한 학원 스케줄이 건강에 안 좋은 이유는 첫째, 학원에 다닐 때 숙제가 많아 숙제를 시간 안에 끝내지 못하여 선생님께 혼나게 된다면 기분이 나빠지고 무기력해집니다. 이렇게 지속적으로 기분이 나빠지고 무기력해지면 E였던 사람이 I가 될 수 있습니다. MBTI 얘기예요. 둘째, 제가 학원이 끝나면 친구들과 소통, 유튜브, 게임 등을 하기 위해 폰을 사용합니다. 학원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폰을 사용하면 눈과 전두엽에 안 좋은 영향이 갑니다. 전두엽이 나빠지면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은 알고 계시죠? 전두엽이 나빠지면은 이제 저희가 기억력이 낮아지고 중학생은 평균 집중되는 시간이 45분에서 50분이라고 하는데 2시간 학원은 쉬는 시간 없이 2시간 할 수 있잖아요. 그러면 뒤에 1시간 듣는 거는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빠지는 겁니다. 셋째, 강의식 학원은 중간중간 화장실이 급해도 왜 쉬는 시간에 안 갔다 왔냐며 꾸짖기 일쑤입니다. 그렇게 볼일을 참으면 방광염, 대장암 등 걸릴 위험이 있습니다. 최종적으로 과도한 학원 스케줄은 건강에 해롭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